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닉사의 셀피 드론 브리즈 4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닉사는 드론 업계에서 이제 부동의 1위라고 할 수 있는 DJI의 뒤를 잇는 이제 2위 그룹 업체인데요. 그나마 이제 2위 그룹 업체 중에서 DJI랑 기술적으로 경쟁이 가능한 거의 유일한 업체죠. 업체고, 그리고 DJI가 이제 드론계 애플이라고 불리는데, 유닉은 삼성 정도의 포지션은 안 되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폰 같은 그런 대기업의 지원을 받고 있는데 그렇게 이제 성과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포지션이죠. 그래도 계속 인텔 대기업이 인텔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기술적으로 계속 발전 가능성이 있고 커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DJI도 이제 유닉을 좀 상당히 견제를 해서 작년에는 그 팔로미 기술에 대해서 뭐 특허권 소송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알아볼 이제 브리즈는 이게 유닉사에서 이제 나온 셀피 드론, 셀카 드론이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그것도 영어긴 한데 뭐 어쨌든 4K 동영상까지 촬영 가능한 미니 드론이고, 이제 셀피 드론 중에서는 이게 가장 인기가 많아요. 많고 미국에서는 지금 499달러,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55만원 전후로 살 수 있는데 뭐 쿠폰 할인받고 하면은 좀 더 싸게 53만, 52만 몇천 원 이렇게 이제 구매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한번 오늘 개봉하면서 이제 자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자를 열어보면은 안에 플라스틱 통하고 종이 상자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는 이제 사용 설명서 드리고요. 사용 설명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전자제품이든지 읽어봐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prop, 여분 prop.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보면은 이제 이 충전기인데 이게 참 110V 110V <laughs> 플러그예요. <laughs> 미국에서 이제 110V 쓰니까 이런 것 같은데 유닉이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챙기지 <laughs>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올해 매빅이나 그 2015년에 재작년에 팬텀 3 프로 샀을 때도 이게 110V 플러그가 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좀 디테일 못 챙긴 면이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여행 갈 때 사용하는 요런 변환 어댑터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상자 꺼내서 이 상자는 뭐 이동할 때 쓰고 그러면은 편하겠죠. 따로 뭐 가방 같은 게 필요하지 않고, 이거를 여기 눌러 가지고 이제 보면은 가운데 이제 본체가 있고, prop guard, 그리고 USB 케이블, 그리고 추가 배터리. 이거는 밖에 있는 건데 제가 미리 이제 열어보고 여기 넣어놨습니다. 여기 딱 맞게 돼 있고요. 이제 본체를 보시면은 본체는 가로 196mm, 세로 196mm, 거의 20cm죠. 크기고, 아래는 이렇게 랜딩 기어가 있어서 이렇게 펴게 되면은 그 높이는 6.5cm 정도 됩니다. 이 브리즈가 날개가 이제 접히지 않는 일체형 구조인데요. 그래서 뭐 경쟁작인 그 도비 드론 그리고 매빅보다 조금 큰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뭐 도비보다는 이제 크고 휴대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대신 일체형 프레임이라서 내구성이 더 좋고요. 비행 안정성도 좀 높고, 그리고 카메라, 이건 일체형이랑은 상관없는 건데 카메라도 조금 더 좋다고 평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매빅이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날개 안 접혀서 오히려 조금 더 큰 느낌인데, 이제 실제 잡아보면은 그렇진 않고요. 두 기체가 체급이 좀 다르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 브리즈 같은 경우는 제가 마음대로 흔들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갖고 나갈 수 있는 반면에, 매빅은 저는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이게 달려있는 것도 일단 많고 뭐 짐벌이라든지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그리고 조종기도 이제 들고 가야 되니까 휴대성이 나쁘진 않은데 좀 그렇게 아주 좋진 않다. 그래서 휴대성 면에서는 브리즈가 매빅보다는 훨씬 나은데 뭐 도비보다는 좀 못하고 뭐 그 정도 수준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무게는 385g, 배터리는 1150mAh인데 이제 최장 12분까지 비행 가능하다 그러고, 나중에 한번 저희가 나가서 확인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최대 이동거리는 80m, 이동 속도는 수평으로는 초당 5m, 이제 수직으로는 초당 1m 정도. 5m per sec면 이제 사람 가볍게 이제 뛰는 정도 속도죠. 기체 상부에는 이제 GPS 수신하는 안테나가 있고요. 그리고 하부를 보시면 센서가 두 개 있는데 optical flow 센서랑 적외선 센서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이제 USB 단자가 있고요. 컴퓨터와 연결할 수 있어요. 브리즈는 SD 카드를 사용을 하지 않아서 이제 직접 USB 케이블로 연결을 해서 파일, 동영상이나 사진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뭐 SD 카드 살 필요가 없다는 게 뭐 장점이라면 장점입니다. 근데 이 케이블 단자가 이게 좀 쑥 들어가고 안에 좀 비어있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딱 맞게 되어 있고 안에 꽉 차 있으면은 좀 더 고급스러운 <laughs> 느낌이 났을 건데, 이제 좀 디테일을 챙기지 못하는 <laughs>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전면부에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비행 도중에 이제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뭐 그런 게 이제 미리 각도 정해서 날려야 되는 도비 드론보다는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화각은 117도로 굉장히 넓은 편이고, 그 도비가 75도, 그리고 매빅이 78.8도 이렇거든요. 그래서 인물 사진 화각으로는 117도면 좀 넓은 편인데, 이게 여행지나 풍경을 찍기에는 훨씬 더 적합한 화각이고요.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좀 광각으로 찍으시는 걸 좋아하죠. 놀러 가셔서는. 렌즈 밝기 정보는 저희가 찾아봤는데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없고요. 센서는 뭐 3.06분의 1 인치 CMOS 센서. 그래서 뭐 아이폰 6, 아이폰 6 플러스에 들어가는 센서랑 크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브리즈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컨트롤러인데, 조종기를 이제 따로 구입하셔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조종기 없이 휴대폰 앱으로 조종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앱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래서 한번 앱으로 조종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전원 버튼 이거를 3초 눌러주면 켜지고요. 파란불이 들어오면 켜진 겁니다. 그리고 보통 휴대폰으로 하는데 이제 보기 쉬우라고 저희 아이패드 미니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설정해서 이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해 줘야 되고요. 브리즈 900B1B 와이파이 연결이 됐으면은 이제 앱을 브리즈 캠 미리 다운받아 놓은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연결됐다는 표시가 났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벌써 카메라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카메라 나오고 있는데 task와 갤러리가 있죠. 갤러리는 저희가 찍어놨던 사진들을 이제 확인하고 SNS에 직접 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 브리즈가 강조하는 게 이런 SNS에 빠르게 공유가 가능하다는 그런, 이 앱에서 직접 공유가 가능하다는 그런 점을 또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 task에서는 선택하면 이런 6가지 비행 모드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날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실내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성이 지금 안 잡힌다는 표시가 나와 있고, 날릴 생각은 없고요. 위성이 잡힐 때는 이 다른 모드들, 셀피, orbit, journey, follow 모드가 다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위성이 안 잡히는 밑에 그 센서만, 적외선 센서와 optical flow 센서만 이용해서는 이제 파일럿 모드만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거의 파일럿 모드만 된다고 봐야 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세팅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드론 세팅에서 이제 드론의 이름을 저희들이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요. 넘어가면 모드 1, 2 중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모드 2를 많이 사용하죠. DJI 드론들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이륙 시의 거리, 그러니까 이륙 시 센터와의 거리, 보통 셀피나 orbit 모드, 그리고 journey 모드 이런 걸 할 때는 센터가, 특히 orbit 모드에서는 센터가 필요한데 이 센터 거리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전면부와의 거리인데 이제 짧을수록 간편하니까 4m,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합니다. 그냥 손가락으로 옮겨주면 되고, 그리고 처음 이제 이륙했을 때 높이도 2m에서 0.7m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1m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것은 최고 스피드 5m per sec, 그 다음에 return to home 높이, 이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 return to home을 할 때 우선 뭐 걸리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높이 올라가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20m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는 최대 높이는 이제 80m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최대 거리는 100m. 매뉴얼상에서는 80m라고 돼 있는데 여기 설정상에서는 100m까지 되네요. 그리고 이건 calibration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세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는 4K와 FHD 1080p 30프레임, 그리고 HD 720p 60프레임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제 4K는 떨림 방지가 안 되고요. FHD와 HD는 digital stabilization, 즉 전자적으로 떨림 보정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뭐 이제 FHD 30프레임 digital stabilization을 사용하게 되고, 뭐 크게 찍을 때는 4K도 사용하겠지만 화면이 많이 흔들리겠죠. 예, 브리즈가 짐벌이 있는 기체가 아니라서, 뭐 매빅 같은 경우는 짐벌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겠지만 브리즈는 전자식 떨림 보정을 해야 이제 화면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사진 세팅은 뭐 당연히 ultra high로 해주면 좋겠고, 여기 씬 모드 네 가지 씬 모드가 있는데 이것은 뭐 사진에 따라서 채도나 그런 밝기, 색깔 뭐 그런 것이 좀 조금씩 변해서 이런 분위기의 변화를 주는 것이고요. 이 세 번째 RAW라고 있는데 이게 뭐 RAW 파일은 전혀 아니고요. 모두 다 JPEG으로 저장이 되는데, 뭐 이 RAW라는 게 한 가지의 그런 뭐랄까 뭐 날것처럼 보이게 하는 약간 그런 세팅이 있나 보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모든 카메라 세팅을 디폴트 값으로 돌리는 버튼이 있고요. 그 밑에 빨간색은 이제 메모리를 포맷하는 것이 있습니다. 밑에 설정에서는 이제 사용 단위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제 metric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미터와 sec 그런 단위고, imperial은 이제 미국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피트, 인치 같은 단위들이죠. 한국 사람이면 당연히 metric이 편하겠고, 그 밑에는 이제 user manual도 앱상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그 flight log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운대에서 이제 몇 번 날렸고, 다음 그 밑에는 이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그 다른 DJI 기체들하고 달리 직접 뭐 기체에서 펌웨어를 하는 것은 없고요. 저희 앱을 사용해서 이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뭐 편하다면 뭐 편하다고 할 수 있고, 예. 그래서 따로 컴퓨터 연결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무선상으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상 브리즈 개봉과 간단한 소개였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직접 한번 브리즈를 날려보겠습니다.